자, 오늘 루닛의 주가가 보합권에서 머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3% 정도 올라가주면서 그래도 상승세를 타지 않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 상승세가 이어가지 못하고 오늘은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의미가 있는데, 근데 솔직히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의 가격이 만족스러운 가격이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게다가 루닛에 많은 기대감을 갖고 들어왔다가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 이런 내용들을 전달 드릴 겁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루닛은 앞으로 크게 치고 올라갈 종목인데, 여기에서 지금 실망을 하고 이 종목을 욕할 게 아니라 어떻게 대응하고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부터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고 어떻게 대응을 해서 이것이 어떻게 수익으로 연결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모두 전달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루닛의 주가가 이 모양일 수밖에 없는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 이 내부자 매도. 이 내부자 매도를 할 때마다 주가가 한 번씩 이렇게 폭락이 나와요. 기존에도 분위기 좋았는데 내부자 매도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떨어졌었고, 그리고 이런 저점에서도 내부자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아무리 대표이사가 추가적으로 매수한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내부자 매도는 뭔가 안 좋은 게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면은 실적, 그러니까 루닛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좀 흑자 전환을 할 필요가 있는데 실적이 지금 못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2분기 실적만 보더라도, 그리고 올해 예상 컨센서스만 보더라도 기존과 다르게 많이 하향됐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작년에는 그래도 매출이 2배 정도 올라가면서 아, 그래서 루닛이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줬는데, 올해 예상 매출 컨센서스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800억 가량으로 지금의 성장세가 조금 더디게 흐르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적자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 루닛이 과연 대박을 칠 만한 종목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2분기 실적 때 이 매출액 자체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앞으로의 상승폭을 봤을 때 이 상승률이, 매출 상승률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1분기 때 흑자 전환을 하면서 기대감을 갖게 만들었던 것과는 다르게 지금은 또다시 350억가량의 적자가 나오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주가가 이 모든 것을 대변해서, 이 모든 것을 종합을 해서 현재 가격까지 형성됐다라고 보고 있고, 이 내부자 매도만 나오지 않았더라도 뭐 실적이야 아직까지 의료 AI 분야가 성장 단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인지해 두고 있지만, 이런 것들이 결정적으로 지금의 주가까지 이르게 만들었다라고 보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루닛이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 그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루닛이 기존에 저점을 찍었을 때는 31,000원까지도 저점을 찍고 굉장히 어려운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이후에 이 구간에서 지지 구간을 만들어줬고 현재도 역시 마찬가지로 35,000원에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반등 나오는 구간이 기존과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어느 정도 저점을 형성했다라고 보고 있고, 항상 우리한테 기회는 이런 저점에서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서 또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더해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생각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대응을 통해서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 그 예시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자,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함께 매매해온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은 종목을 매매할 때 수익 매매라고 해서 저점에서 잡은 다음에 크게 수익을 내고 파는 전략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찔끔 먹은 다음에 파는 매매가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 소강 상태에 있을 때 미리 유리한 위치를 먼저 잡아두고 있는 거죠. 자, 전쟁에서 전투를 할 때 가장 유리한 위치가 고지대의 자리를 잡는 거예요. 자, 주식도 하나의 전쟁판이고 이러한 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주식에서는 반대로 저지대의 자리를 잡고 있어야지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선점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전투에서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거고 주식으로 실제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누구나 이런 거에서 잡고 싶지 그걸 몰라서 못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당연히 주식 경험이 얼마 안 되거나 주식 아직 어려우신 분들은 이러한 매매 타점들을 잡는 게 힘들 거라는 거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매매법으로 매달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고, 이런 노하우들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알리고자 책도 집필을 해봤어요. 실제로 이 교보문고 사이트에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제가 실제로 집필을 했고 이러한 노하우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들이 결국에 중요한 게 실전에 얼마나 먹히냐, 그게 중요한 건데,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도 최초로 영상을 찍었던 게 2개월 전이었어요. 자, 그때 당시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예상치 못한 폭풍이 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때 영상을 찍었던 날짜가 11월 30일이에요. 그때 당시에 주가가 65,400원에 있었고요. 물론 장중에 함께 매매하신 분들은 이거보다 더 싼 가격에 매수에 들어갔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서 어떻게 됐나요? 한 달 만에 여러분들이 2배 가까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타점들을 제공을 해드렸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좀 안정되게 매도하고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매도가까지 설정을 해드린 다음에 이 영상만 보고 잘 따라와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뒤에 주가가 밀린 구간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11만원 목표가 이 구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제가 11월 7일에 본격적인 로봇 시대가 도래할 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당시에 가격이 13만원에 있을 때였는데, 자, 이 영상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6만원 부근에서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때 영상을 찍은 이후에 조정을 거친 구간이 16만원 부근이었고, 이렇게 조정을 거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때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셨던 분들은 이미 2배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모두 공유드리고 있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인데 저한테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타점들을 모두 다 공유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귀찮게 문자까지 보내야 되냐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따라 매매해서 수익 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 이유가 첫 번째, 영상을 놓치는 경우. 그러니까 보통 내가 보유한 종목이 아니면은 관심을 갖지 않고 이 영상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저도 올라가면서 계속 리뷰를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매매 타점을 잡아주는 영상도 있고 현재 상황을 분석해주는 영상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영상을 보더라도 바쁘다 보니까 까먹거나 해당 부분을 스킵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번거롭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 별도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백날 영상을 통해서 매매 타점 잡아봤자 제가 이렇게 지난 영상들로 자랑만 하게 되는 거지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자랑거리 만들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실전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실력도 증명하고 여러분들한테 약간의 노하우도 전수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제 채널을 키워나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발 앞으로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는 매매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잡아드리기 상당히 제한사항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데, 이 단타 같은 경우에는 좀 급박하게 돌아가는 게 있어서 안 하려고 해도 시장 상황에 따라 단타 매매를 반드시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 없으니까 당일 들어가서 당일 수익을 내는 매매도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를 공개해 가면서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어차피 유튜브 보면 무료로 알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런 혜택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저희 채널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그렇다면 루닛이 앞으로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전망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현재 여기서 저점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했죠.
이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조금만 매수세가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금방 55,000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방에 호재만 나오더라도 단기간 급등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고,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 앞으로 나올 호재들도 많다라는 거죠. 뭐 최근에 페루에서 AI 기반 암 조기 진단 사업에 착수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뭐 페루가 그렇게 큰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주목을 못 받고 있는데, 여기에 핵심은 이렇게 다른 국가로 점점 더 이 사업이 확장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것 하나만으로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는 없지만 루닛이 지금 확장되고 있는 형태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 뭐 스페인 유방암 검진 사업 독점 계약을 맺었던 거나 이 엑스레이 기술을 활용해서 유방암 예측을 하는 거나, 그리고 지금 의료 AI 업계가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물론 루닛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더 연장이 되면서 아쉬운 건 있지만 당장 의료 AI 관련된 테마들이 주목받기 시작하면은 얼마든지 루닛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이 미국에서는 이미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미국의 의료 AI 대표주로 여겨지는 템퍼스 AI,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렇게 하락을 멈추고 주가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기존의 전고점 부분까지도 도달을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의료 AI 테마가 조만간 다시 한번 불어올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 이런 미국의 흐름을 보면서 이런 것들이 국내에 적용됐을 때 얼만큼의 영향력을 갖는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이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 특히나 지금 루닛에 대해서 나는 좀 더 정밀하게 대응을 하고 싶다, 여기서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나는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분들께는 또 따로 제가 대응 방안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은 그만큼 또 간절하신 분들이니까 제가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점점 더 커졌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